안녕하세요, 박자이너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화질이 낮은 사진을 누구나 쉽게 고화질로 높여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스마트폰 어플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것을 주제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진 촬영을 하다 보면 화질이 낮아서 흐릿하거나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 활용하기에 좋은 간단하게 스마트폰 어플을 사용해서 복잡한 편집 과정 없이 사진 및 이미지를 고화질로 변환시켜주는 어플들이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기능들이 필요한 디자이너 혹은 다양한 분들이 이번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진 화질 높이기 어플 베스트 5가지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사진 화질 높이기 어플 베스트 5가지에 대해서 하나씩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레미니 어플입니다. 레미니는 낮은 사진의 해상도와 흐린 이미지 또는 덜 선명한 이미지를 HD 화질로 변환시켜주는 사용하기 쉬운 효과적인 어플로 사실상 사진 화질 높이기 어플 중에서 가장 효과가 좋고 활용성이 좋은 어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레미니는 흐릿한 개체 혹은 피사체의 얼굴을 뚜렷한 초점을 가진 얼굴 사진으로 변환시켜주고 인물 사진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진과 이미지들을 선명하게 upscaling 해주는데요. 사진을 촬영할 때 간혹 손이 흔들려서 초점이 나가거나 제대로 촬영한 것 같았는데 막상 사진을 보면 흐릿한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에 레미니 어플을 사용해서 손쉽게 흔들리지 않고 선명하고 깨끗한 사진으로 변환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모바일 기기로 사용할 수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휴대폰만 있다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과 안드로이드와 iOS 기기 모두 지원하기 때문에 휴대폰의 OS 구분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해당 어플은 기본적으로 AI 기능으로 사진을 편집해주기 때문에 수작업으로 하나씩 편집하는 어려운 과정 없이 간단하게 원터치 느낌으로 사진 편집이 가능해서 초보자 분들에게도 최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어플 다운로드 수가 1억이고 리뷰가 322만 개 이상이라는 점을 보았을 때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대표적인 사진 화질 높이기 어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레미니는 인물 사진과 셀피, 그룹 사진을 고화질로 변환시켜주고 오래되고 희미한 손상된 사진을 생생하게 보정할 수 있으며 오래된 카메라로 찍은 사진을 현대적으로 선명하게 개선시켜준다는 점과 초점이 나간 사진의 초점을 재조정하여 선명하게 바꿔줍니다. 저해상도의 사진들은 대부분 화소수가 적어서 해상도가 낮게 보이는데요. 레미니는 저해상도의 사진에 픽셀, 화소수를 늘려서 고해상도로 재보정해주는 놀라운 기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흐릿한 사진을 선명하게 보정해주는 어플로는 최고라고 볼 수 있고 포토샵처럼 하나씩 수작업을 해야 하는 어려운 편집 과정도 생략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처럼 사진의 화질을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레미니 어플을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픽마 어플입니다. 픽마는 AI 이미지 처리를 통한 사진 편집 어플로 사진 및 이미지의 해상도 및 품질 개선과 오래된 사진 복원, 그리고 독특한 셀카 생성이 가능하며 고급 기계학습 AI 알고리즘을 활용하여 실시간으로 최적화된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 활용성이 좋은 어플인데요. 비교적 자연스럽게 고해상도로 변환이 되는 어플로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픽마의 기능으로는 클릭 한 번으로 흐린 인물 사진을 빠르게 향상시켜주는 기본 향상 기능과 오래되고 흐린 그리고 깨진 사진을 HD로 복원시켜주는 기능을 더불어서 사진의 스크래치와 주름 등 손상된 부분을 쉽게 복원시켜주는 기능을 포함하는데요. 추가로 흑백 사진을 컬러로 변환시켜주는 기능도 있어서 고해상도 편집을 더불어서 여러 사진 편집 기능을 활용하기에도 좋은 어플입니다. 해당 어플 또한 마찬가지로 AI 기능으로 사진 편집을 해주기 때문에 복잡한 편집 과정 없이 초보자도 할 수 있도록 손쉽게 사진 화질을 높여주고 편집을 도와주는데요. 무료 버전으로 사용할 수는 있지만 30초짜리 광고가 표시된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픽마는 안드로이드와 iOS 모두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사용 방법도 어렵지 않아서 급하게 사진 화질을 높여야 하는 분들이 해당 어플을 사용해서 고민을 해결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처럼 사진 화질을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픽마 어플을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컷 아웃 프로 어플입니다. 컷아웃 프로는 매월 약 800만 명의 방문자를 기록하며 해당 범주에서 빠르게 선두주자가 된 최첨단 시각 디자인 플랫폼으로 AI 기반 사진 편집 도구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작업 흐름을 간소화하려는 디자이너와 콘텐츠 제작자에게 널리 사용이 되는데요. 해당 어플의 뛰어난 기능 중 하나는 배경 제거와 이미지 복원, 그리고 그래픽 디자인 및 콘텐츠 생성을 위한 자동 프로세스로 단 몇 번의 클릭만으로 이미지에서 배경을 제거하고 오래되었거나 손상된 사진을 복원하고 화려한 그래픽을 만들고 독특하고 디자인적인 고유한 콘텐츠를 생성할 수 있는 사진 고해상도 변환 작업을 포함해서 여러 사진 편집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어플입니다. 또한 AI 기반이기 때문에 복잡한 편집 과정 없이 간단하게 사진 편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작업 시간을 줄여줄 수 있고 사용 방법도 쉬운데요. 해당 어플은 사진의 해상도 편집을 포함해서 사진 편집에 필요한 여러 기능들을 같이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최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사진 화질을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컷 아웃 프로 어플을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픽스아트 어플입니다. 픽스아트는 사진 고해상도 변환 기능을 포함하여 다양한 스티커와 필터 효과, 그리고 콜라주 효과까지 여러 효과를 편집할 수 있는 스마트폰 사진 편집 어플로 안드로이드와 iOS 모두에서 다운로드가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픽스아트는 스마트폰 사진 편집 어플을 검색해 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진 편집뿐만이 아니라 픽스아트 자체에서 사진의 화질 높이기 기능인 이미지 향상 기능을 지원해서 오래된 사진이나 초점이 나간 사진, 흐린 사진 등을 선명하고 깨끗하게 고해상도로 누구나 쉽게 변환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굉장히 쉬운데요. 픽스아트의 이미지 향상기에서 사진 이미지 파일을 drag and drop으로 업로드 시킨 후에 AI 강화를 클릭해서 몇 초 안에 고해상도로 사진을 변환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해상도 사진 변환을 하시려는 분들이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은데요. 아쉽게도 무료 버전에는 광고가 많아서 다소 귀찮다는 단점이 있지만 사진 편집을 처음 하시는 초보자분들도 손쉽게 사진의 고해상도 변환과 여러 사진 편집 기능들을 사용하여 원하는 사진을 쉽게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추가로 사진 눕기 작업과 원터치로 손쉽게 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고해상도 변환을 더불어서 사진 편집에 다양한 기능을 활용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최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사진 화질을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픽스아트 어플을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로 포토디렉터 어플입니다. 포토디렉터는 사진 화질 높이기인 고해상도 변환 기능을 포함하여 사진 편집에 다양한 필터와 고급 편집 기능까지 모두 갖춘 올라운더 사진 편집 어플로 윈도우와 맥, 안드로이드와 iOS 운영체제 모두를 지원하는 어떤 기기와 컴퓨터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사진 편집 어플인데요. 포토디렉터는 게티 이미지의 고급 스톡 사진을 이용할 수 있는 사진 편집 어플로 사용하기 쉬운 인터페이스에 전문가용으로 손색이 없는 고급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포토 디렉터는 모바일과 PC 기기 모두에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기에 더 편한 기기로 사진 화질 높이기 편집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포토 디렉터는 AI 사진 늘리기와 원클릭 얼굴 보정, AI 얼굴 흐림 제거와 AI 누끼 따기, AI 이미지 생성 기능, 배경 제거 및 교체, AI 복원과 탄력 편집 등 다양한 AI 기반 기능들을 지원해서 오래되고 초점이 나가서 흐린 사진들을 선명하고 깨끗하게 고해상도로 변환시켜주는 기능을 지원합니다. 사용자 인터페이스 또한 직관적이고 간결하기 때문에 초보자 분들도 큰 어려움 없이 사진 편집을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데요. 대부분의 기능이 자동으로 원클릭, 원터치 느낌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사진 해상도를 포함해서 여러 사진 편집 기능을 활용하시려는 분들에게 굉장히 편하고 좋습니다. 추가로 포토 디렉터는 유료 버전이 있기는 하지만 무료 버전에서도 대부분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으니 굳이 유료 버전이 필요가 없는 어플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불필요한 사진 편집 필요 없이 해상도만 고화질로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포토 디렉터에서 사진의 해상도 높이기 기능만 사용하여 쉽게 원하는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처럼 사진 화질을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포토 디렉터 어플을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사진 화질 높이기 어플 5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자, 어떠신가요? 이제 고해상도 변환 어플 베스트 5가지에 대해서 머릿속에 정리가 조금 되시나요? 제가 알려드린 사진 고해상도 변환 어플들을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수월하게 사진 편집을 하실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5가지 사진 화질 높이기 어플들 이외에도 알아두면 좋은 디자인과 관련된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이번에 소개하지 않은 디자인과 관련된 좋은 정보들을 정리하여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디자인과 관련하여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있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